안녕하세요. 또 미국 할아버지 장난감이 등장했습니다. 예. 아이, 뭐 장난감은 뭐 가끔씩 이렇게 하나만 생겨도 이렇게 또 즐겁게 또 언박싱을 해볼 수 있어서 참 너무 좋아요. 예. 허구헌날 사는 사람도 있고 뭐 10년에 한 번 사는 사람도 있고 저처럼 이따금씩 한 번에 사는 사람도 있는데, 자, 열어보겠습니다. 궁금하시지요? 예. 일단 한번 열어보면은 그 궁금증이 싹 풀리실 겁니다. 영, <clears throat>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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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본체가 아니라 이 안에 이제 이건 겉에 패키징은 싹 리사이클로 보내고요. 자, 요런 겁니다. 요런 거. 요게 뭐냐면은 휴대용 냄비 장난감 되겠습니다. 냄비 장난감. 뭐 이렇게 어디 캠핑 간다든가 놀러 가서 딱 한 사람 쓰기에 딱 좋은 냄비인데 한번 또 언박싱 해 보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상자가 조그마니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은 얼마나 조그말지 기대가 되네요. 예. 자, 아하하하, 짠, 짠. 설명서 되겠습니다. 설명서. 아이, 저는 읽을 줄 몰라서 옆으로 제껴놓고, 자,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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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비. 귀여워, 부라. 이야, 이렇게 조그만 냄비가 있네. 이 세상 천지에, 이거. <laughs> 요렇게 조그만 쿠커 되겠습니다. 쿠커. 예. 이거는 뭐, 1인용인 것 같아. 딱 1인용. 예. 이게 라면 하나도 못 끓일 것 같기도 한데, 이거 하도 작아서. 이야.
자, 요렇게 생겼네. 냄비 딱 넣고 전기만 딱 끼면 되는데 뚜껑이 요렇게 딱 있고 이렇게.
조금해서 귀엽긴 하네.
귀엽다. 이거는 귀여워서 산 거지 이거는 뭐 실용적이진 않아 이거. 예. 그냥 강아지도 아이고 귀엽다 그러듯이 냄비도 그렇지.
여행 갈 때 가져가도 되겠는데? 응.
뭐 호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될 것 같아. 너도 이렇게 쓱 들어가진 않네. 이쪽 호주머니 이 들어가면은 이거 딱 넣고 들어가면 되는데 들어갔다.
오, 오,
그지? 뚜껑 들어갔다.
음. 근데 문제는 얘를 가지고 와야지.
자, 그러면 어? 이게 문제네. 이게 이건 그냥 손목에다 달고 가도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해서 달랑달랑 달랑. 자, 그건 농담이고요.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렇게 조그만 게 요게 라면을 하나를 끓일 수 있나 없나 한번 시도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박싱 한 김에 요거 냄비는 좀 닦아 봐야 되겠죠. 예. 순식간에 닦아서, 예. 이게 끓는지 안 끓는지도 몰라요, 이게 제가. 자, 설거지를 짝짝짝짝짝짝짝 한 다음에 제가 지금 아침 식사는 했는데, 아, 이렇게 먹으면 이거 혈당 쫙 올라가는데, 이거 끓여서 그냥 먹지는 않겠습니다. 자, 일단 물을 딱 집어넣고요. 물은 이제 찬물을 올려서 한번 끓여볼게요. 아, 하나 못 끓이겠다, 이거.
그래도 라면을 끓여가야지.
그 라면 끓여보려고.
난 넘치나 안 넘치나.
넘칠 것 같아.
내 생각에도,
자, 어?
내 생각에도 넘칠 것 같은데. 물을 조금 해서.
물이 너무 적지? 조금 해서 빨리 끓나? 자, 한 반 정도 넣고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반 정도 넣고, 이건 뭐 스위치도 없고 그냥 바로
이거?
끼면 끝이에요. 이거는 그냥 끓거나 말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이고, 야야야야, 이거
이거 220하고 100 둘 다 되는 거야?
아니지.
그럼
100만 되는 거지, 100.
100만?
자, 바로 그냥 이렇게 딱 낀 갔는데요. 좀 시간을 재봐야 되겠어요. 몇 분 걸리나. 자, 불 들어왔고요. 불 들어왔고, 희소식 불 들어온 거. 자,
라면 하나 갖다 줘.
내라면.
자기 라면?
자, 이렇게 조그만 냄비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냄비.
놀러가서 이거 혼자 쓰기는 딱 좋은 것 같은데, 야, 그래도 라면은 하나는 끓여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뜨끈뜨끈해지는 것 같아요. 뜨끈뜨끈해지는 것 같은데, 언제 끓지, 근데? 지금 5분 타이머 해놨는데, 그렇지. 요건 일반 라면 한 봉다리인데, 요거를 4등분해서 어떻게 한번 쑤셔 넣어 볼게요. 근데 요게,
그게 안 들어가요?
이게 다 들어간다고? 이게 이제 vegetarian 전용, 이게 여기 vegan이라고 써있죠. Vegan, vegetarian, 비건, vegan이 아니라 비건이래.
이건
영어를 제가 잘 몰라가지고.
나도 영어 발음 별론데.
자, 요게 하나가 이게 들어갈까, 이게?
뚜껑보다 크죠? 어, 안 되네.
<laughs> 안 들어가네요, 이게.
안타깝네. 그럼 부숴야 되겠다.
근데 이게 라면이 2인용이란 말이지, 지금. 그럼 이게 2인용 냄비라서 반만 집어넣으면은 1인용 되는 거지.
근데 내가 궁금한 건 그걸 다 넣고 끓이면 넘치냐 안 넘치냐?
넘치려고 그러면 스위치를 빼면 되지. 그래가지고 이게 per serving, 이게 반이 한 살 1인분이기 때문에 이거 반을 놓아서 반을 4개로 잘라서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는 다 안 되네. 그럼 2인분이 되는데, 아, 이게 다는 안 되고. 아, 소리가 조금 날려고 그런다.
금방 끓어요?
들리지?
응, 뭔 소리가 들긴 해.
그치? 근데 찬물 집어넣거든. 아주 엑스트라로 차가운 물.
음,
이거 하나는 다 못 끓일 것 같아.
뭐 알아서 하세요.
못 끓이겠지, 하나는 다. 이거는 저 다이어트 하라는 거 하나님의 계시 되겠습니다. 계시. 반 개씩만 끓이면 될 것 같아. 반 개. 반 개는 끓이겠지. 참말로. 자, 반 개를. 오, 습기 찼다, 여기. 어허, 야.
음, 음,
자, 습기 딱 찼어요, 습기. 오, 뜨뜻해졌어.
음.
오, 금방 끓겠다. 현재, oh my god. 2분만 더 있으면 끓겠다. 5분 내가 타이머로 지금 맞춰놓은 건데. 그럼 엄청 빨리 끓는 건데, 이거. 그죠? 예. 아하, 이거.
누구, 사발면 하나 끓일 물은 끓이겠다 그래도.
그럼 물을 끓여가지고 컵라면에 넣는 게 더 나을까요?
몰라. 이거 봐봐. 끓으려고 그러지.
끓긴 하네.
아주 차가운 물 넣어가지고 지금 4분 30, 3분 30초.
얼마나 됐어?
그래도 반 넣는 거 중에서 큰 쪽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큰 쪽. 이쪽이 크지? 그러면 이거 1인분은 딱 끓일 수 있다는 얘기인데, 얘긴 즉슨. 그래가지고 수프도 반 잘라서 넣고, 딱 1인분이네. 딱 1인분. 아, 근데 한 봉지 딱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다 쑤셔 넣어볼까? 안 되겠지? 물이 너무 적네. 그치?
수프를 반만 넣으면 되는데.
이게 한 봉지 끓일 물이 양이 아니지. <laughs>
그렇긴 하죠.
이건 귀여워서 킵했다, 이건.
귀엽긴 엄청 귀엽네요.
그치? 어떻게 이렇게 장난감, 소꿉장난 해도 될 것 같은, 이거 아주 그냥, 야, 이렇게 귀여운 또 냄비가 있다는 사실은 또.
그럼 이따 끓으면 요 손잡이가 안 뜨거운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게 손잡이지. 그래가지고 이것도 뭐 이렇게 들 필요도 없고, 조금 양이 적으니까 한 손으로 들어도 꾸적꾸적 들리니까 얼마나 좋아.
근데 그러면 여기 요거 치우고 여기다가 밑에다가 고기도 구워 먹어도 되나? 그래 보이죠?
그래도 되겠는데,
계란도 후라이하고.
딱 한 점씩 구워야 될 것 같은데. 딱 5분 됐습니다. 5분 됐는데도 아직 안 끓고 있네. 자, 타이머를 조금 더 집어넣고. 끓으려고 잔뜩 지금 준비는 하고 있는데, 이거 봐봐, 그지? 뽀글뽀글로 안 하지? 조금 더 있으면 할래나?
조금 더 있으면 하겠죠.
예, 지금 이 무에가 아직 뜨겁지가 않아 가지고. 자, 요거를 제가 구매한 이유가, 요거 눈산에 가서 추운데 달달달달달 떨다가 한 바퀴 쫙 돌고 와서 라면을 반 봉지를 뽀글뽀글뽀글 끓이면 이제 몸이 샥 녹고, 여기는 뭐 한국 같지가 않아서 거기 가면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맛있는 것도 하나도 없고. 예. 그래서 할 수 없이 이런 걸로 한번 작전을 구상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안 뜨거워요, 뚜껑이? 김은 올라오기 시작한다.
아, 10분은 끓여야 되나 보다, 이거.
너무 찬물 부었나 보다.
그런가? 아니, 그거 차이가 얼마나 난다고.
근데 저게 실온 저기 온도가 아니잖아요.
그렇지. 실온 온도가 아닌 아주 차가운 냉물을 넣어가지고 이게 조금 더 이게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꽤 잘 되는 거지. 이 정도면, 그치?
나중에 실온으로 한 번 더 끓여봐야 돼.
여기는 되게 뜨거운데, 여기 지금 여기 위에서 막 이렇게 수포가, 그치?
아, 그래? 어. 아니, 밑에 거 끓는 거 보면.
밑에가 이게 끓는 거야 지금?
끓기 직전인데?
보글보글 한다 밑에 거. 또 하나 눌렀다, 하나 눌렀다.
하나 올라왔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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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라면 1인분 끓여 먹는 사람한테는 아주 솔로 혼자 이렇게 끓여 먹는 사람한테 아주 기똥찬 냄비 되겠습니다. 기똥찬 냄비. 이야, 이거 전력을 얼마만큼 잡아먹나 한번 봐야 되겠어요. 이게 몇 와트인지 모르겠는데 거기 보기에는 한 400와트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자, 260와트 밖에 안 돼? 그 전기 장판보다도 더 조금 아니야?
여기 260와트라고 써있는데.
아, 써 있어? 아, 260와트 밖에 안 된대 이게. 아하,
그럼 별론 거예요.
1000와트짜리는 더 빨리 끓지.
하긴.
이걸 딱 껴보면 정확하게 나오는데, 한번 껴볼까?
마이크로웨이브가 700와트. 아, 그걸로 해보면 알아요?
자, 이걸로 딱 껴보면은 지금 끓기 시작은 했는데 와트로 따지면 247와트 되겠습니다. 247와트.
260도 아니네.
응, 247와트. 이거 봐봐. 그래서 암페어로는 2.0 암페어, 60Hz. 뭐 끓기만 하면 되니까. 여기 봐봐. 여기 봐. 우와, 막 끓는다. 우와, 대박.
빨리 넣으세요, 빨리. 몇 분 걸렸어요?
이야. 오, 10분 되기 전, 1분 되기 10분 전.
아, 바로. 아, 9분?
자, 응?
9분? <laughs>
9분에 막 지금 끓기 시작하는데, 야, 기똥차입니다. 기똥차요. 예. 야, 수프도 반 개 넣고요. Thank you.
약간.
이걸 집어넣으면 이게 그 소고기 육수처럼 되게 맛있어, 이게. 이거 식물성인데, 이게. 자, 그리고 수프도 반 개.
넣고요. 아, 뜨거, 되게 뜨겁다.
음. 뭐가 들어간 게 이렇게 많아?
아우, 매워. 그래서 이게 맛있는 거야, 이게.
음.
자, 넣고, 지금도 계속 끓고 있는데, 여기다 라면을 퐁당, 퐁당. 이게 소꿉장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 이게 하도 조금 해서. 딱 집어넣고요. 아이고. 조금만 이제 녹으면 이게 휘휘 저어질 것 같아, 이제. 그래서 어떻게 보면 15분이면 다 준비가 될 수 있겠네요. 아주 차가운 물을 집어넣어서.
그래서 반 넣었어요? 꽉 찬 거 같죠?
그렇지. 이거 봐봐.
한 개 먹긴 글렀다.
사발면 하나는 괜찮겠다, 그지? 물 끓여서 넣어도 되고, 여기다가 끓여도 되고. 사발도 미니로 해야 될 것 같아서, 미니.
어쩌면 될 수도 있.
다 넣어볼까, 그냥? 터져나가게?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나중에 해봐요.
야, 끓기는 잘 끓지, 이거 봐. 딱 반개용이네. 야, 240와트짜리가 이렇게 팔팔 끓느니 이게 참, 이야,
한 개도 될 것 같아. 근데 어쩌면 그게 안 넘을 수도 있어요.
안 녹네.
너무 약해서.
응. 끓기는 그래도 끓는 게 신기하지 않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이야, 이거 되는 거지, 이거는. 이건 뭐지?
음. 그건 뭐예요?
몰라. 야, 이거 신기합니다.
바닥 아니야?
신기해. 막 끓고 있어, 막 끓고. 카메라에 보이나? 근데, 아, 뜨거, 아, 뜨거.
카메라 안 보여요? 어.
이거 뜨거운 김이 나오니까 되게 뜨겁다.
음.
자, 지금 아주, 김이 되게 나오네, 거기서.
음.
요거 뚜껑을 막아놓으면 아주 압력솥이 되겠는데, 이렇게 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팔팔. 팔팔, 와. 이게 반, 1인분 되겠습니다. 1인분. 라면을 하나 반 딱 잘라서 1인분. 네. 네네. 여기다가 이제 그냥 먹으면 좀 섭섭하니까 야, 어린이들 장난감용으로 기똥차다 이거. <laughs> 이제
쓸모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쓸모가 있지, 이 정도면 끓여서 먹을 수가 있는데.
음.
자, 어?
저, 저 다 넣으면 꽉 차겠네요?
아우, 다 넣으면 다 넣어볼까? 다음번에 다 넣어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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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지금 넣으면 죽도 안 되고 밥도 안 되고 떡도 안 되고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자, 그럼 여기다 일단 영양가 있게 계란을 하나 떡 넣어보고, 계란을 넣고 3분 끓이면 되겠지.
고추김치가 있어야 되는데. 아,
자, 계란을 하나 딱 집어넣고요. 원래 계란 탁 파슝슝이니까는 딱 집어넣고 뚜껑 닫고 3분. 이거는 여차 저차 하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다른 뭐 냄비 여기 맞는 것만 있으면 놓고 집어넣고 또 끓여도 되니까는 요 밑에 사이즈를 잘 재놓고 있다가 요거보다 냄비가 조금 더 높은 거 그런 걸 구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음,
딱 맞는 거 밑에가. 그래가지고 항상 이걸 달고 다니는 거야, 마트 갈 때마다.
음,
그래가지고 쓱 꺼내서 여기다 집어넣어보고, 딱 맞는다 이거. 와, 이거를 위해서 만드는 이거다 막 그냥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그래가지고 하나 딱 장만해서, 그럼 라면을 풀로 하나를 다 집어넣으면 이거 둘이서 딱 끓여서 먹으면 아주 기똥찬 거. 넘치? 우와, 뚜껑까지 올라왔어 이거.
음.
뚜껑 열어놔야 될 것 같아. 너무 너무 잘 끓어서. 와, 살짝만.
살짝만 열어요. 음,
아, 뚜껑은 안 닦았는데 내가 깜빡하고.
음.
괜찮겠지?
아, 소스 닦았어요?
응, 손만 닦고. 그 생각보다 잘 끓지 이게.
음, 음.
힘있게 끓지. 기똥차입니다. 기똥차요. 이야, 이렇게 좋은 게 있다니. 자, 다 익었나? 다. 요 냄비를 가지고 있으면 다이어트도 자동으로 되겠네. 한 봉지 못 끓여 드시고 반 봉지 끓이고 또 끓여 먹을 사람 없잖아요. 한 번 끓여 먹고 마는 거지. 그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이런 냄비 이런 거 하나 꼭 장만하셔서, 이거 가격도 아주 기가 막히게 얼마 줬지 내가 잘 모르겠다. 아무튼 되게 싸게 줬어요.
땡! 됐습니다. 됐어, 됐어. 그럼 바로 스위치를 off를 하고, 팔팔 끓으니까 off를 하고, 자, 그리고 요거를, 냄비는 요거 손잡이를 또 제대로 만들어 놨으니까 요렇게 잡고 반짝 들어서 여기다 놓으면 돼요. 너무 좋죠, 이거. 예. 근데 이거는 뜨거우니까 되게 조심해서 노란 쪽, 만지기가 되게 뜨겁네, 지금.
아, 바디가 다 뜨거워요?
이렇게는 잡을 수 있어. 근데 위로 올라가면 뜨거워.
아, 다리만?
자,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한번 바로 여기서 먹방을 한번 시작해보세요. 자, 짠. 아침에 금방 먹었는데, 자, 계란도 하나 딱 집어넣고 끓였는데, 1인분 되겠습니다. 1인분. 국물도 딱 맞는다. 그지?
짜겠다.
짜야지 맛있지. 와, 짜고 맛있네요. 아, 이거 맛있다.
그 뜨거운 물 좀 보여.
아유, 안 돼. 싱거워지면 맛없어. 아, 역시 냄비가 좋으니까 맛이가 좋네요, 맛이가. 어휴, 어휴, 맛있다. 아, 되게, 되게 뜨끈뜨끈하고 맛있다. 한 입 줘볼까?
음, 음, 음.
이거 비건인데 사골국물 맛이 나, 사골.
어쩐지 비싸더라.
되게 비싼 거야. 와, 이 세상에 역시 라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식당 운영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섭섭할지 몰라도 식당에서 사 먹는 것보다 이 라면이 훨씬 더 맛있는 거. 아, 와, 역시 라면은 1인분이면 딱 맞아요. 과식하면은 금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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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자, 와, 이리하여 이렇게 장난감 같은 조그만 냄비로 한번 이렇게 끓여서 언박싱 및 아주 먹방까지 쭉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런 또 장난감을 하나 장만하셔가지고 아기자기하게 차박하실 때 좀 사용해 보시기도 하고 그러면 아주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서 언박싱 및
라면 먹방.
라면 먹방이다. 라면 먹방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늘. 아, 산에 올라가서 나중에 또 차박하면서 끓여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